안녕하세요 형님들, 네, 필리핀 용감한 필프로입니다. 그러니까 이틀 전 기준으로 이제 영업한 지 딱 만 한 달이 됐습니다. <laughs> 자, 한 달 동안 많은 일이 있었는데, 일단 가장 최근에 올렸던 영상 중에 뭐 직원들이 파업했다 뭐 그런 영상을 올렸었는데, 어, 유튜브는 어그로죠. <laughs> 노조위원장 같은 친구가 한 명 있고, 그리고 그 친구가 사실 발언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. 커미션 문제로 진짜 포스크럽 커미션 깎는다고 하니까 원래 처음부터 그 입사해가지고 열심히 했던 직원들도 뭐 다 같이 나간다고 막 그런 얘기가 들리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사실 그런 일이 발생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노조위원장만 조진 다음에 일단 다른 직원들한테 일단 조건 변경은 없을 거다. <laughs> 한 발짝 물러난 다음에 <laughs> 일단 컴플레인이 있는 사람을 조져놔야, 일단 발언을 하는 사람을 조져놔야 일단 그 다음부터 이제 뭐 직원들이 뭐 불만이 없을 수는 없겠죠. 근데 이게 불만이 표출이 되면은 이게 전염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때는 좀 문제가 좀 커집니다. 그래서 일단 발언을 많이 하는 노조위원장 개인 면담 해가지고 말로 한번 조지고 <laughs> 근데 뭐 또 나름 뭐 열심히 하는 친구라 뭐 내쫓고 싶진 않았는데 다행히 그때 잘 풀었습니다. 잘 풀어가지고 넘기고, 또 오늘은 또 개인적인 또 부탁을 하더라고요. 그 자기가 아들내미가 하나 있는데 사정이 생겨서 아들을 지금 봐야 되는 그 시기다. 근데 지금 근데 오늘이 딱 케어가 안 되는 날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 연락이 오더니 직원 숙소에 애 좀 있으면 안 되겠냐. 사실 그때 제가 좀 고민을 했습니다. 직원들이 많은데 그 직원 한 명 애 데리고 오라고 하면은 열 명 직원이 애들 다 데리고 온다고 하면은 거의 그냥 타가서 되는 거예요. <laughs> 아, 그래서 좀 고민을 좀 많이 하긴 했었는데 직원이 좀 부족합니다. 직원이 부족해가지고 너무 규율만 내세, 너무 규율만 내세우면은 뭐라고 해야 될까, 너무 정없는 사장? <laughs> 정없는 사장님. 약간 이미지가 그렇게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물어봤어요. 그게 오늘만이냐? <laughs> 그러니까 맞대요. 알았어. 그래, 데리고 와라. 그래가지고 지금 데리고 왔는데, 제가 그 요즘 그 직원들 면접 보면서 많이 느낀 건데, 전 직장이 마사지 샵이었던 직원들이 많은데, 마사지 샵이 전 직장이었던 사람들, 아, 직장이었던 직원들의 그 퇴사 사유를 뭐 다양합니다. 매장이 망했다, 매니지먼트가 자꾸 말을 바꾼다, 뭐 그런 것도 있었고, 근데 또 반대로 좀 장기간 근무했던 직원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왜 그렇게 그 거기서 일을 오래 했냐, 사장님이 잘해줘서 오래 있었다, 그런 의견들이 많더라고요. 사실 뭐 신규 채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기존에 있는 그 직원들 챙기는 것도 요즘 보면은 사실 그게 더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직원들하고 이제 일 개월 <laughs> 일 개월 뭐 기념 파티 겸, 그리고 제 경호원이 오늘 생일입니다. 그래서 오늘 겸사겸사 해가지고 지금 여기 영상 촬영하고 있는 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여기 매-, 그 매장 그 바로 밖에 있는 데인데, 일단 여기 외부에 외부 테이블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좌석도 네 개씩 있고 해가지고 좀 이따 이 테이블 두 개 붙여가지고 여기에서 그 저녁을 먹을 거예요. <laughs> 일단 우리 이 동네 친구들이 그 삼겹살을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오늘 삼겹살 삼 킬로그램랑 맥주 한 박스, 뭐 그리고 뭐 엠페라도 뭐 이런 뭐 이 동네 친구들이 좋아하는 것도 좀 사고 간식거리도 좀 샀습니다. 그래서 오늘 좀 장도 좀 보고 했는데, 직원 룸에서 상주하는 직원이 이제 한 네다섯 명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한 네다섯 명은 상주하니까 좀 도움이 되기는 하는데, 오늘 아침 같은 경우에는 상주하는 인원도 있고 그 오전쯤에 출근한 인- 인원들이 있었는데도 오늘은 또 오전에 또 손님들이 많이 왔어요. 급하게 또 근처 샵에서 또 땡겼는데 <laughs> 근데 고무적인 거는 이게 저희가 땡기는 게 아니고 저희가 땡겼던 샵에 얼마 전에는 저희가 직원을 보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오늘 정산은 퉁쳤어요. <laughs> 한 달 동안 영업을 해보니까 이게 또 좀 매너 없는 손님들이 있더라고요. 왁싱하러 온 손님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 룸에서 담배를 폈다고 하더라고요. 직원들은 제 지인이고 제가 허가를 한 줄 알고 별로 제재를 안 했다고 했는데 일단 제가 직원들한테 지시를 다 해놨습니다. 앞으로 담배 피면 쫓아내라. <laughs> 매너가 없는 행동인 것 같습니다. 밖에서 담배 피라고 여기 재떨이까지 그 요 뭐야 양은인가? 양철 재질로 된 재떨이도 여기다 사놨는데, 참 요즘에 또 느끼는 거지만 여기 필리핀에서 비즈니스를 잘 하려면은 직원들이랑 좀 이게 가족처럼 지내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이제 매번 회의할 때 피티 띄워놓고 숫자 보여주고 <laughs> 뭐 수익률 직원들한테 뭐 공유, 뭐 수익이 어느 정도 나오고 뭐, 뭐 수익률, 뭐 매출, 목표 매출 뭐 그런 것만 공유를 했었는데 사실 이 친구들은 그런 거에 별로 관심이 없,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거는 내 문제고 <laughs> 이 친구들한테 관심이 있는 거는 풋 스크럽 커미션이 백 페소에서 오십 페소로 깎이면은 그거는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인 거예요. <laughs> 아, 이게 요즘 한 시간 육백 페소짜리 그 마사지 장사를 하고 있으니까 이게 뭐 새삼 느끼는 거지만 이 푼돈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됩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얼마 전에 그 봤을 때 만 한 달 되니까 방문객은 한 사백이십오 분 정도 오셨었고 매출은 삼십구만 칠천 페소인가 그렇게 나오더라고요. 한 달 동안. 그러니까 그 정도면은 거의 한 첫 달 매출은 구백 후반이라고 봅니다. 거의 한, 한 천만 원에 조금 못 미치는 금액이라고 보면 되는데, 참 이게 이번에도 느끼는 거지만 이 육백 페소짜리 마사지 팔아가지고 <laughs> 한 달 매출 천만 원 찍었습니다. 아. 자, 썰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잠시 후에 오늘은 한 열두 시 정도부터 행사를 할 예정인데 카메라 켜가지고 그러니까 직원들하고 그 상 차려놓고 뭐 간단하게 영상 촬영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남자 형님들 <laughs> 우리 또 그 남자 마사지 차, 찾으시는 분들 많은데 참 이게 공개적으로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저희 직원들이 또 아름아름 잘 하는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아, 요즘 보면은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초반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어리고 슬림한 우리 형님들이 좋아하는 마사지사들 지금 많이 채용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오늘도 면접 보긴 했는데 그런 친구들 위주로 해가지고 좀 채용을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그럼 잠시 후에 카메라 켜서 우리 직원들 식사할 때 뭐 직원들 뭐 간단하게 인사하는 영상 촬영하겠습니다. 자, 형님들 이제 오늘 저녁 자리가 시작했습니다. 자, 이 자리는 이제 코코스파 일 개월 기념, 그리고 우리 보디가드 빈버틀 생일인데, say hi.
<laughs> 아까 제가 영상 촬영하던 장소입니다. 그냥 여기서 이제 그냥 테이블 두 개, 두 개 있었는데 하나 더 붙여가지고 그냥 여기다 이렇게 판을 깐 거예요. <laughs> 삼겹살이랑 뭐 여기 술이랑 밥이랑 이 정도면은 회식 기분 납니다. <laughs> Say hi. <laughs> 자, 여기 그 있는 직원 중에 보면은 우리 형님들이 원하시는 우리 그러니까 어리고 마른 <laughs> 우리 직원들 몇 명 있는데, 네, 그런 마사지들을 원한다 그러면은 미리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이 케이크도 제일 비싼 거 샀어요. 미스터방에서. 아. <laughs> You hold and then 어. 아, 왜, 왜, 왜? Can, candle, candle. Lighter, lighter. 이 케이크가 천오백 페소입니다. 한국 돈으로 한 삼만 팔천 원. 아, 오늘 좀 좋은 걸로 했어요. <laughs> 아, 지금 테이블이 자리가 없어가지고 일단 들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케이나, 오케이나, 오케이나.
Happy anniversary, Coco Spa.
<laughs> 불 붙이는 거 좀 도와야죠. 자, let's sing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, happy birthday. Happy birthday to you. Woo! 예, 그럼. 와. 아, congratulations. 어. 자, 델랑 델 호텔. 이 동네 친구들이 생일이 진짜 중요한 행사예요. 그래서 생일도 챙기고 이제 같이 그 샵 일 개월 기념도 챙겼습니다. <laughs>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